여러분, 달님이 황금농장입니다. 오늘은 황금농장을 벗어나서 연말인데 주말이고요. 또 연말에는 또 이렇게 같이 가정일도 다사다난하면서 바쁜 와중에 대품만을 정말 멋지게 키우신 분이 있다고 해서 날라왔습니다. 날라야 돼요. 꽤 먼 거리도 날라갑니다. 바다 건너 회들 못 갈까요? 저만 보기는 너무나 아까워서 대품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좀 작은 아이로 많이 접했던 아이인데 대품도 또 보여드렸었어요. 근데 또 보여드리지 못한 아이들도 있어서 오늘은 금, 명품 금 투어를 달님이도 왔고 여러분도 왔습니다. 천천히 하나하나 아이들 이름과 영상으로 얼굴을 보여드리면서요. 설명은 따로 필요 없어요. 네, 말이 필요 없는 아이들 시작합니다. 짜이부터 갑니다. 몬타니아 금이에요. 큰 대품을 여러분 적심 안 하고 자연자구를 이렇게 그대로 나오도록 키우세요. 이러기가 쉽지 않아요. 달님이는 아시잖아요. 무슨 부귀영화를 보겠다고 그 작은 아이를 적심을 하는데 이분은 크게 대품으로 그러다가 자연자구가 나오면 톡톡 적심해서 또 그대로 키우십니다. 아, 고수예요. 이렇게 예쁘게 건강하게 키우기가 쉽지 않은데요. 몬타니아를 흔히 많이 영상으로 접해 보셨을 거예요. 저도 많이 보내드렸습니다. 전국으로. 근데 가운데 입장에 이렇게 약간 초록색이 선명하게 이래 실선으로 아니면 선으로 지나가는 형태의 몬타니가 있나 하면 또 이런 식의 몬타니아도 있어요. 네, 정말 가슴이 떨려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떨리기 <laughs> 때문에 같이 떨려야 돼요. 몬타니아 자연자구 아이들 뭐 똑같습니다. 엄마하고 모양 금 볼 것도 없이 몬타니아 정말 대품 이 스타일의 금을 보고 싶었어요. 사실은 큰 아이를. 근데 작은 아이는 봤었는데 큰 아이 못 봤는데요. 봅니다. 간절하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에마는 뭐 설명이 필요 없는 아이죠. 영상으로 큰 아이도 소개해 드렸고요. 작은 아이도 보내드렸고 또 한 번씩 제가 없는 아이들 많습니다. 아직도 저도 이제 신입에서 이제 겨우 2년 차이기 때문에 없는 종자가 더 많아요. 근데 저도 보고 싶고 여러분 보여드리고 싶은 욕심은 아마 전국에서 내돈 나른 사람보다 더 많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보여드립니다. 에마입니다. 에마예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완벽한 복령 큰 아이.
그런데 우리가 적심을 했을 때 작은 아이는 또 보여드렸는데 자연자구의 에마는 네, 그래요. 이거 보세요. 자연자구인데 이렇게 큰 아이는 이 정도면 적심하고도 벌써 또 적심을 기다릴 때 됐는데 적심하지 않은 그대로의 아이, 자연자구 새 아이가 엄마 그대로 닮았습니다. 에마를 봅니다. 여러분, 달님이 지금 목소리 떨리고요. 흥분해서 빨라지고요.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를 정도로 너무나 행복합니다. 열심히 살은 보람이 있어요. 쉽게 공개를 못하게 하는 경우도 많아요, 여러분. 농장이라고 다 개방하고 그 안에 있는 귀중한 아이들 다 유튜브 찍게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히려 못하게 해요. 근데 제가 또 사정을 하잖아요. 걱정이잖아요. 제발 사장님 영상 찍게 해주면 안 될까요? 저만 보기에는 너무 아까워요. 우리 구독자님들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하니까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마금 복륜을 보고 계십니다. 종 마리아 아니면 보석 마리아라고도 합니다. 대품을 보고 계시고요. 옆에 살짝 같은 아이예요. 이 아이도 원종 마리아. 근데 이제 보석이라고 또 많이 일반 대중적으로 불리기도 하는데 처음에는 원종 마리아라고 나왔던 아이입니다. 이래 대품인데요. 옆에 잔자고 있는 아이 살짝 보여드릴게요. 햇빛 때문에 완전 커튼을 치지 못했어요, 여러분. 왜냐면 이 시간에는 또 빛을 보여줘야 된다고 해서 제가 또 촬영한다고 커튼을 다 쳐주세요 이 말을 또 하면 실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그냥 큰 아이 같이 보는 것만 해도 허락한 것만 해도 감사합니다. 원종 마리아 대품 생을 보고 계십니다. 한 입장이라도 예, 요렇게 애기들이 자연자구로 나와 있는데요. 금 상태 그대로 엄마 닮았죠 뭐. 자연자구의 힘인 것 같습니다. 원종 마리아 보고 계세요. 제이드 스타 금이죠. 뭐 말할 거 뭐 있나요? 근데 이렇게 대품입니다. 청수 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 제이드 스타금 작은 아이 중품까지는 또 많이 보내드렸는데 대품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왜냐하면 제이드 스타 이렇게 크게 안 키우세요. 요즘은 잇꽂이 한다고 어느 정도 사이즈 되면 다 이렇게 작게 작게 이렇게 키우는데 큰 아이 그대로 키우십니다. 뭐 돌기보다는 사이사이에 나와 있는 금빛과 그리고 이 색깔, 색감 제이드 스타 오리지널을 여러분 오랜만에 구경하고 계세요. 제이드 스타 금입니다. 아이도 에마예요, 여러분. 에마 이렇게 약간 세업적으로 하는데 또 다른 금빛과 녹빛을 띠고 있습니다. 에마금 복륜을 대품을 여러분, 다육이가 이름은 같은 아이 많아요. 그죠? 근데 또 그 종자 큰 틀에서 또 나눠지는 경우도 있고, 한 엄마한테 놔도 같은 형태는 띠고 있지 않죠. 조금 전에 본 에마와 약간 또 느낌은 다르지만 에마 복륜입니다. 자연은 역시 인간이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제가 가끔가다 무지 너무 사랑한다고 여러분한테 말하면 어떤 분들은 무지를 왜 키운다 그러지? 무지를 왜 저렇게 번식을 하고 사랑스럽다고 하지? 네, 무지는 결국은 창이에요. 근데 이렇게 적심 안 하고 그대로 너무 예뻐서 키우셨답니다. 근데 옆에서 이렇게 자연자구도 나왔는데 자연자구가 뭐 거의 자구 사이즈가 아니에요. 웬만한 아이 대품 중품 사이즈입니다. 삐죽 나온 아이들 적심하지 않고 그대로 뒀더니 얘가 엄마고요. 옆에 있는 애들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너무 예쁘죠? 예, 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금이 안 보인다고 여러분 너무 또 속상해 하실 필요 없이 모든 아이는 필요한 곳이 있고요. 또 그 아름다움은 금이 있고 없고의 차이 없이 다 소중하고 귀하답니다. 너무 예쁘죠? 자연적으로 옆에 삐죽이 나온 아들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너무 저도 대품으로 이렇게 키워봐야 되겠습니다. 너무 예쁜 아이들이에요. 제가 너무 궁금해서 여쭤보니까 이름은 아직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 경우는 그냥 에보니과가 속하면 그냥 에보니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마리아라고도 해요. 이름 없는 아이도 많습니다, 여러분. 너무 예쁘죠? 금빛 화려하게 내려오면서 또 주변에 색금으로 핏줄금 같이 완전 화려하게 돼 있는 아이예요. 이런 아이도 정말 볼 수 있다는 것은 축복받았죠. 달님이는. 왁스금이래요. 저도 왁스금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름도 들어보지 못한 것 같아요. 달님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금다육 아니면 총 틀어서 뭐 다육이에 아마 10분의 1도 모를걸요. 100분의 1도 모를 겁니다. 왁스금, 예, 독특합니다, 여러분. 큰아이 항공사진으로 보여드리고요. 왁스금 대품을 보고 계십니다. 요 밑에 이제 나온다, 그죠? 요 밑에서 중간으로 위로 속립장까지 어디까지 갈까요? 왁스금 되겠습니다. 이 금이래요, 여러분. 그냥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에보니. 자, 대품으로 항공사진 보고 밑에 어디까지 내려가는지 끊임없이 내려갑니다.
똑같은 아이가 없거든요. 지금 종자별로 대품을 이렇게 별도로 키우고 계시는데요. 자연자구가 나오든 안 나오든 그냥 대품은 소장 가치만으로도 여러분 대단한 거예요. 이렇게 키우기까지도 세월도 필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여러분 사람의 노력이 얼마나 들어갔을까요? 에보니입니다. 또 마리아래요. 그냥 마리아 9 요렇게 하셨더라고요. 표시, 숫자는 이제 사장님만의 표식 번호인 것 같아요. 마리아입니다. 마리아. 좀 독특해요. 밑으로 밑으로 또 삐죽 나왔으면서 자연자구는 뭐 몇 개 나왔는지가 중요한가요, 여러분? 이 대품을 그 자체로도 여러분 너무나 예뻐요. 아, 정말 전 달님이는 복 받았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어디를 가든 다육이에 관련해서 움직이겠죠. 그렇지 않으면 뭐 하우스에서 아예 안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가면 어느 곳이든 달님 다육입니다. 그러면 다들 알아보세요. 그것이 바로 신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찍을 수 있는 또 배울 수 있는 선배님들한테 이렇게 기회도 얻는 것 같습니다. 마리아입니다, 여러분. 마릴린이에요. 마릴린. 마릴린 대품은 정말 많이 보내드렸습니다. 보내드리고 보여드리고. 아, 이거 봐요, 여러분. 애기들이 삐죽삐죽 끊임없이 나요. 저 뒤편에는 제가 미처 팔이 닿기가 어려워서 그런데 저렇게 큰 아이도 있고요. 또 삐죽삐죽 나오죠. 마릴린입니다. 마릴린 대품을 보고 계세요. 마릴린, 태성 몰개인, 원종 몰개인 대품은 언제 봐도 여러분 그냥 행복하죠. 몰개인입니다. 빠질 수 없어요. 여러분들 이제는 뭐 너무 많이 봐서 달님이 유튜브에서만 아마 수천 번은 봤을 것 같아요. 그래도 또 봐야죠 뭐. 늘 보면 볼수록 태성 몰개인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잎성 뒷면에 금과 녹을 확인해 주시고요. 자연자구 나오는 것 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복륜하면 태성이고 태성하면 복륜입니다. 태성 몰개인 대품으로 행복하세요. 에보니에요. 제가 푸르미로하고 원종 에보니를 비교해서 촬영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원종 에보니가 이렇게 삐죽삐죽 금빛이 다르게 나와요. 옆에 있는 아이도 원종 에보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금다육을 접하듯이 뭐 복륜처럼 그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금 형태가 그래요. 원종 에보니 저도 참 독특해서 좋아를 하는데 이렇게 잔차고 나온 것 좀 보세요. 금 다 물었습니다. 여기도 막 나오고 있죠. 원종 에보니. 그리고 중간에 가니까 이렇게 금이 나오다가 또 이 면에서는 또 금과 녹이 조화를 이루고 있고요. 원종 에보니 박수 쳐야 돼요.
자연자구 나온 거는 또 오랜만에 봅니다. 원종 들어가면 좀 우리가 또 달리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죠? 원종 에보니입니다, 여러분. 원종 마리아, 뭐 보석 마리아 대품이에요. 이거 보세요. 원종 마리아 보석. 처음에 얘 아이 처음 봤을 때 진짜 보석처럼 여기 녹과 잎성 있을 때, 금 있을 때 반짝반짝 빛난다요. 그래서 그냥 보석이라고 이름이 지어졌어요. 원종입니다. 원종 마리아 보석 대품. 진짜 뭐 대품이 아니라 특 대품입니다. 그 아이를 여러분 보고 계세요. 행복하신가요? 그러면 됐습니다. 아이 마리아가 꽃 마리아래요. 마리아 마리아 많이 들어봤는데 그냥 꽃이 이렇게 직접 붙었더라고요. 꽃은 맞기는 맞는데 <laughs> 마리아가 꽃이랍니다. 마리아 복륜, 꽃마리아 복륜입니다, 여러분. 이름만큼이나 제값을 합니다. 이렇게 이름표를 봐야 돼요. 저도 잘 모르는 애들도 있어요. 스페셜 먼디 금입니다. 스페셜, 특별하다는 뜻이고 먼디예요, 여러분. 먼디. 먼디는 안동 먼디도 있고 먼디 백금도 있고 스페셜 먼디 금을 여러분 대품으로 이렇게 불그스름하게 물들었죠. 안에서 이렇게 금이 확 펼쳐져 있죠. 여러분 행복하신가요? 저는 너무너무 행복하고 가슴이 떨립니다. 원종 프랭크 금이에요. 프랭크 나왔습니다. 원종 나왔습니다. 요걸 톡 그냥 가지고 가고 싶다. 프랭크, 원종 프랭크를 보고 계십니다. 예, 독특해요. 그죠? 또 다른 아이들하고는 또 다릅니다. 제가 여기 소개해드린 아이가 한 20개는 넘는 것 같아요. 다 찍고 싶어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찍을 거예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원종 프랭크 복륜을 보고 계십니다. 깜짝 놀랐어요. 곰마리아래요. 곰마리아래요. <laughs> 곰이 이렇게 예뻤나요, 여러분? 곰마리아가 좀 특징이 녹이 뚜렷하게 좀 개성이 있죠. 저도 곰을 많이 좋아해요. 독특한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고 보면 달님이가. 근데 이 아이는 곰이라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곰이 이렇게 이쁠 수가 있어요? 이쁘죠? 너무 이쁘죠? 녹이 다릅니다. 그리고 또 금이 나왔는 형태가 다르고요. 무엇보다도 수형이 다르고요. 핏끈 듯이 예, 핏빛이라 하면 좀 그렇다. 붉은색 빛이 너무나 예쁩니다. 곰마리아, 여러분 이런 아이를 보고 계세요. 곰마리아랍니다. 여러분, 제가 흑장미 백금으로는 여러분께 또 영상에 아이를 소개해 드렸어요. 근데 드디어 봅니다. 흑장미 백금이 아니에요. 흑장미 금이랍니다.
근데 흑장미 금이에요. 말 그대로 흑장미 한 송이를 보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다육이는 보면 볼수록 정말 처음에는 애기였을 때는 구분이 사실은 어려운데요. 중품 정도 가면 완전히 뚜렷하게 독립적으로 이렇게 너무 개성이 뚜렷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흑장미 금을 드디어 여러분에게 보여드립니다. 흑장미 백금 아니에요. 근데 이 아이가 좀 개체수나 여러가지 좀 많이 귀하기 때문에 보기가 정말 어렵죠. 여러분 보여드리고 싶어서 찍었습니다. 뭐 앞뒤 안 가려요. 그냥 <laughs> 허락해 주셨는데 허락 안 해주셔도 끝까지 제가 물고 늘어졌을 거예요. 보여주고 싶어서 여러분에게 흑장미 금을 봅니다. 여러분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미르입니다. 푸르 미르 청용 청용. 와. 다시 한번 천천히 감상해 주세요. 오늘은 여러분 내가 이름을 알아야지 그 아이 이름에 맞게끔 아이도 알아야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냥 편안하게 곁에서 볼 수 없지만 영상으로 본다는 마음으로 편안하게 감상해 주세요. 푸르 미르 생을 보고 계십니다.
그럼 찾아보이소. 내가 정신만 한 게 여대 한번.
쿠스 마리아를 보고 계세요. 천천히 항공사 올라가고 그리고 밑으로 밑으로 천천히 내려옵니다. 제 말이 따로 설명이 필요 없는 아이죠. 쿠스 마리아를 다시 한번 감상해 주세요, 여러분. 너무 예쁘다, 그죠?
내가 봤을 때는.
사과 마리아예요. 이제 마리아 종류 중에서 과일 이름이 들어간 아이들이 많아요. 그죠? 사과 마리아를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가운데 흰 선이 실선처럼 드려져 있고요. 약간 연두빛, 노란빛, 초록빛을 띠고 있는 아이입니다. 사과 마리아를 여러분 대품을 보고 계십니다. 스텔라 금이에요. 스텔라. 근데 이제 환엽식으로 이렇게 돼 있다요. 스텔라. 그리고 금빛이 이렇게 잎장에 완전 하얀색 실선이 다 그려져 있어요. 여기 좀 탔네. 그런데 요 녹빛이 여러분 제가 보니까 너무 신기해요. 제가 받는 아이들 다육이하고는 또 녹이 또 틀리면서, 그리고 수형이나 잎성이 너무나 독특해요. 스텔라라고 하더라고요. 이쁘죠? 그냥 여러분 오늘은 이름을 약간 이제 접하신다고 생각하시고요. 뭐 이름은 모르겠고 또 금방 또 지나가면 나는 잊어버리니까 생각하시면 아이 그냥 보면서 힐링하고 행복하면 되죠. 스텔라 금을 보고 계십니다. 네, 꽃노제는 보여드렸어요. 백노제라고 하시더라고요. 로제.
로제는 참 예뻐요. 그죠? 뭐 어떤 아이들은 안 예쁠 수가 있나요? 근데 백로제를 봅니다. 저도 말로만 들어봤어요. 근데 실물을 볼 수 있으면 이러니 달님이가 어디든지 뛰가서 보여주신다면은 촬영을 갖다 댑니다. 이렇게 카메라를. 그리고 나서 여러분에게 바로 보여주고 싶어서 애가 타요. 그리고 나서는 검투하면서 바로 올립니다. 백로제예요, 여러분. 이렇게 자연자구 보시고요. 애기가 그래도 달렸다, 여러분. 그죠? 이렇게 큰 아이 대품으로 보시고요. 밑에도 있다. 그대로 저는 좀 더 자세하게 보이고요. 또 영상으로는 약간 짙어 보일 수도 있는데 엄마 가운데 속립장에서 나는 금 보세요. 백로제입니다, 여러분. 블루 에보니에요. 눈 크게 뜨세요. 그리고 요 주변에 이렇게 연두색, 노란색 사이 있는 색감. 근데 이걸 딱 지정해서 무슨 색이다 라고는 금다육은 말을 못하는 것 같아요. 아이마다 다르고요. 블루 에보니를 보고 계세요. 블루 에보니. 너무 예쁘다. 언제쯤이면 달님이는 여기 있는 것을 가질 수 있을까요? 간절함을 가질 수 있는데 그 간절함이 하늘을 닿아야 됩니다. 언젠가는 만날 수 있겠죠? 저는 영상으로 보여드리지만 실물로 봤습니다. 그렇다면 내 것이 되려면 간절하게 간절하게 바라서 언젠가는 품에 품어야 돼요. 가지고 가야 돼요. 너무나 예뻐서 블루 에보니로 마지막 인사드립니다. 행복하세요. 행복은 다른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일 하면서 건강하면 되는 것 같아요. 몬타니아 보면서 블루 에보니 보면서 행복하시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곳에 손님이 너무 많이 오셨어요. 말이 좀 들어갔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찍게 해주십니다. 다육이 하시는 분들은 모두가 인품이 훌륭하신 것 같아요. 달님이 극성이라 찍게 해달라고 몇 번을 졸랐어요. 네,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안녕히 계시고요. 새해 주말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